자, 안녕하세요. 예, 아트록스 좀 하고 있는 Radicaltopminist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번에 제가 현재 아트록스 신템트리란 영상으로 조회수를 좀 빨아먹고 있는데, 그 템트리를 연구하는 도중에 일대오님을 만났어요. 탑 신짜오 하시는, 어, 그래서 이분을 상대로 하면서 이 톱날단검 템트리가 왜 좋았는지 리플레이로 설명을 드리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일대오님 어, 상대로는 계속 당기고 있고요. 제가 어, 이런 것도 이제 평타 계속 섞어주고, 라인 지금 당겨진 상태이기 때문에 아트록스가 평타를 때릴 수 있는 상태가 잘 나옵니다. 당겨져 있어서 방금도 큐이 딜교를 한 거고요. 이런 거 큐이타 한 번씩 넣어보고, 자, 지금 여기서 이제 아 씨바 대포를 못 먹습니다. 이제 꿀벌이 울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들어갑니다. 일대오님이 엄청 잘 들어갔어요. 네, 일대오님이 정말 이제 제 큐 이타 잘 생각하셔서 잘 들어왔는데 미니언을 생각을 안 했던 거. 초반 딜교에서 미니언은 진짜 중요하거든요. 어, 네, 그거 하나로 이제 일대오님이 솔킬을 따이셨다. 네, 일단 첫 번째 이건 솔킬 영상이었고, 이거는 딱히 제가 잘했다기보단 실수를 하신 거라서 다음 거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뭘 사왔냐, 맨 처음에 덤불조끼 삽니다. 덤불조끼 사고 이제 라인전 하면은 좋은 게 확실히 피흡이 좀 있는 피오라, 이렐리아, 이번에 싸운 신짜오 같은 경우도 그렇고 덤불조끼 때문에 딜이 잘 안 들어가가지고 제가 딜교를 이긴 모습이죠. 자, 이렇게 계속 라인전을 하다가 여기서부터는 계속 그냥 이제 똑같은 구도대로 흘러갑니다. 일대오님은 계속 이제 W로 약간 딜교, 저는 이제 큐이로 딜교, 계속 이제 짤짤이만 계속 넣어주고 그 구도만 계속 진행됐고요. 킬각이 안 보였을 거예요. 아마 이게 덤불조끼라서 딱 때려보고 알았던 거죠. 아트록스 덤불조끼 때문에 딜이 잘 안 나온다, 못 잡겠다 싶어서 약간 좀 월식 뽑을 때까지 계속 파밍 하신 것 같아요. 제가 뭔 실수를 했었는지 조금 일단 보고 설명을 드릴게요. 저도 제가 아마 딱히 실수를 하진 않았을 거예요. 이거 그냥 들어온 거였죠, 그냥. 예. 여기서 점멸을 빼시고 제가 여기서 다 만들고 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그분은 뭘 해야 될까요? 딱 들어가서 신짜오 잡고 빠지면 되겠죠. 자, 여기서 뭘 하는지 한번 볼게요. 아주 미친 새끼예요. 이따구로 쳐. 그래서 이제 계속 지루한 공방전이 계속 지다가 일대오님이 딱 한 라인만 밀고 바로 집에 갑니다. 왜 갔냐? 월식을 뽑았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여기서 뭘 사왔냐? 톱날단검과 이제 덤불조끼, 거기다 롱소드 두 개까지. 사실 템 차이로 보면은 확실히 이쪽이 더 세요. 여기는 신화템이 떴고 전 신화템이 안 뜨고 약간 잡템 위주로 구도를 짜놨었기 때문에 약간 렙차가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템 차이는 무시할 수 없, 없죠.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엄청난 실수를 합니다. 신짜오한테 킬 거리를 주거든요. W 안 맞긴 했지만 여기서 큐이를 앞으로 썼고 W도 못 맞췄어요. 결국 맞춘 거는 평타랑 궁밖에 없었는데 제가 이겼죠, 사실.
그거가 없이 무조건 이겼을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게, 아, 이거 진짜 톱날단검 사기다. 딜이 진짜 말도 안 된다. 어차피 다른 템들 간다 해도 이 정도만큼 딜 땡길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그만큼 탱킹력을 땡길 수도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톱날단검으로 물리관통력 증가하니까 그걸로 딜링을 더 해가지고 흡혈률을 더 늘리는 거죠. 그걸로 방금 버틴 거예요, 사실상. 한번 조금 천천히 볼까요? 자, 여기서 제가 엄청난 실수를 많이 했다 했죠. 더블유 피하긴 했지만 여기서 큐이 앞으로 썼고요. 끝부분 너무 맞췄죠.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블유 못 맞췄고요. 그 다음에 큐 이타도 끝부분 정확하게 안 맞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아, 이거 좆됐다 싶어가지고 궁을 쓰고 한 건 결국 평타, 평타, 궁 삼 타, 큐 삼 타, 이거 딱 하나. 근데 여기서 나오는 거, 저는 사백팔 데미지를 넣었고 그 다음 백칠십이에 흡혈을 했습니다. 딱 궁 큐 삼 타 한 대만 맞췄는데도 딜교를 그냥 압살을 해버린 거예요. 사실상 맞춘 게 없는데. 여기서 그브가 한 게 뭐가 있을까요? 더블유. 어차피 더블유 딱 하나, 시야 축소된다 해도 어차피 평탄 들어가죠. 이미 여기서 그분은 한 개, 연막탄 하나, 딜밖에 없는데, 이거 하고 나서도 제가 공중에서 내려온 다음에 바로 평타 한 대만 때렸어도 진짜로 잡았을 것이다. 전체 총 골드를 볼까요? 천백 원, 그 다음에 팔백 원이니까 천구백 원, 칠백 원이니까 삼천오십 원. 뭐야, 삼천삼, 별로 차이 안 나네? <laughs> 상대 에이디 브루저한테 덤불조끼를 간 다음에 톱날 단검 가주는 템트리가 매우 좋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 템트리는 어, 일단 잘해야 됩니다. 숙련도가 조금 있어야 가능한 그런 거고요. 왜냐면은 딜을 늘리는 만큼 몸이 조금 약해지는 건 맞아요. 근데 그거를 흡혈로 땡겨 쓰는 거기 때문에 체력을 그만큼 큐를 잘 맞춰 주셔야 됩니다. 이제 톱날단검 템트리에 대해서 조금 신용이 생긴 저였습니다. 네, 이거에 대해서 진지하게 한번 좀 고민을 하고 룬 템트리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암, 암, 델리셔스.